네, 그러면 관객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화지만 청불입니다에서 윤단비 역할의 박지현입니다. 네, 이렇게 주말에 굉장히 귀한 시간 내어서 영화관 찾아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단순한 코미디를 넘어서 많은 캐릭터들이 역경과 고난을 이겨내서 본인들의 진정한 꿈이 무엇인지 찾아가는 그런 성장 휴먼 코미디입니다. 여러분들도 영화를 보면서 많이 웃으셨으면 좋겠고요. 웃음뿐만 아니라 진정한 꿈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귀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운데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 조심히 귀가하시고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화지만 청불입니다에서 정혜 역을 맡은 설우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유쾌하고 섹시하고 감동까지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많이 웃으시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홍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이종석과 전혀 상관없는 감독 이종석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요즘 웃을 일이 너무 없어서 지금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이렇게라도 한번 웃자. 좀 이렇게 마음에 짐 내려놓으시고 좀 이렇게 마음껏 실컷 웃으시고 가실 수 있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도 웃음이 가득 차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퇴장하기 전에 관객분들께 배우분들, 감독님 이렇게 친필 사인을 한 엽서 세트, 저희가 포스터 이미지로 만든 엽서 세트를 예쁘게 만들어서 가져왔습니다. 예, 요거를 객석에 배우분들과 감독님 올라가셔서 나눠드리고 같이 사인이나 셀카도 조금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배우분들, 감독님 오시면 사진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해 주시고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올라가시면 됩니다.